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칠 절, 두기고가 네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같이 봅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헬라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 자니라. 여러분, 동지가 뭔지 아세요? 동지라는 말은 같을 동 갈지, 같이 간다는 의미가 있는데 같은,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함께 가는 것. 동역자가 뭐냐? 같이 일을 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을 도와서 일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동역자 몇 사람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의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바울의 동역자들이 어떤 사람이었으며 어떤 일을 했느냐, 세내 모든 성도들이 목회자의 동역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동역자가 많으면 교회가 건강하게 든든히 서가고 동역자들이 없으면 교회가 크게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옛말에 독불 장군이 없다는 말이 있어요. 독불 장군이 없다는 말은 혼자서 장군이 될 수가 없고 혼자서 승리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옛말에 초지장도 맞들면 낫다. 혼자 하는 것은 힘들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하면 쉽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이 한 번도 싸워보질 않았는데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모세는 여호수아와 군사들을 전쟁터에 보내놓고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전세를 지켜보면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모세의 기도의 팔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피곤해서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그런데 모세도 사람이기 때문에 피곤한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론과 훌이 그 모습을 보다가 돌을 주워서 앉히고 한 사람은 오른쪽에 한 사람은 왼쪽에 받치었더니 아말렉 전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됐지요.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잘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기도의 팔이 올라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승리하게 된 사건인데, 모세의 팔이 내려올 때에 저 죽어가는 사람들 안 보이느냐고 올리라고 올리라고 소리만 아론과 훌이 지르고 있었다면 그 전쟁에서 여호수아 군사들이 쓰러지면 그 다음에는 아론과 훌도 죽고 모세도 죽고 거기서 패전하고 말았을 겁니다. 거기서 승리의 비결을 보여주는 것은 오늘날 교회도 그 아말렉의 정은 누구를 말하냐, 마귀의 백성들을 말하고 있는데 영전에 승리하려면 동역자가 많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론과 훌 같은 동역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두기고는 바울의 조사, 다시 말하면 오늘날 전도사님들과 같은 역할을 하고, 오네시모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니까 서현교회 성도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아리스다고는 함께 감독이 된 자, 부목사님들과 어떻게 보면 당회원들이 되는 거죠. 유수드라는 두기고와 함께 옥에 갇힌 자입니다. 오늘 여기 나타난 바울의 동역자 특색이 어떤 거냐, 어떤, 그들이 어떤 일을 했느냐. 첫째는 신실한 동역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동역자? 신실한 동역자. 칠 절 하반절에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이라. 주 안에서 함께 된 종, 두기고 신실한 일꾼이었다. 자, 구 절 말씀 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구 절 봅니다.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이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아멘.
오네시모도 신실한 일꾼이다. 두기고도 신실한 일꾼, 오네시모도 신실한 일꾼. 교회 일꾼은 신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힘있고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도 신실하지 아니하면 교회에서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신실한 일꾼이란 이 신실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진실되게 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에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말씀을 전하는데 혼잡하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하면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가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없는 말을 넣어서도 안 되고 있는 말을 빼서도 안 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강단에서 사람들이 듣기 좋은 소리만 하면 귀는 즐거울지 몰라도 이 여기는 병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할 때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실함이란 말이 진실, 믿음, 충성으로 번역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충성스럽게 전달해라. 그런 의미가 먼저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신실하는 의미는 인격적으로 진실하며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인들이 진짜 은혜 받아서 성화되면 거짓말하고 위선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그 삶이 진실하고 거짓이 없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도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은 내 마음도 진실해야 되고 내 삶이 진실해야 되고 그렇게 신실한 크리스찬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고 살인자이기 때문에 마귀가 와서 절대로 사람들을 진실되게 만드는 게 아니고 거짓되게 만들고 거짓말하게 만들고 속이게 만들고 그 영혼을 멸망시키고 육체도 죽이게 만드는 그 일을 누가 하느냐? 마귀가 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탄이 역사하면 거짓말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남을 갖다가 병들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누가 하느냐? 시험이 들면 마귀가 역사하면 이, 그런 짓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참으로 은혜 받아서 믿음이 성장하면 마음도 진실하고 삶이 진실하고 말도 진실하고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게하시가 결국은 나아만 장군의 돈이 탐나고 옷이 탐나가지고 거짓말하고 그걸 가지고 오잖아요. 선생 팔아가면서. 그때에 엘리사가 벌써 압니다. 직감적으로 성령께서 알게 만들었어요. 저기 지금 현재 나아만에 갖고 온 선물을 갖다가 선생님 팔아가지고 갖고 온 것을 압니다. 게하시야, 어디 갔다 왔니? 아무데도 안 갔습니다. 입 싹 닫고 거짓말합니다. 그때에 한센병이 게하시에게 들어서 머리부터 몸이 막 썩어 들어가는 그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잖아요. 왜 그런 사건이 일어났느냐? 신앙인은 거짓말하고 속이면 안 된다. 진실해야 되고 신실해야 된다. 아멘입니까? 정말 우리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 인격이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산다면 거짓말하면 안 되고 남을 속이면 안 되고 불의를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한날에 죽음을 당했는데 베드로 앞에서 거짓말하다가 남편도 떠나고 영혼 떠나고 아내도 영혼이 떠나서 한날에 초상을 맞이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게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사건이에요. 오늘 이 신앙인들이 얼마나 진실하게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살아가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디모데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합니다. 믿음도 거짓이 있고 참된 믿음이 있다. 우리는 거짓된 믿음 가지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 되면 안 되고 정말 진실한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 중요하지요. 믿음이 신실하면 말도 신실하고 마음도 신실하고 삶도 진실할 줄 믿습니다. 거짓된 마귀가 역사하게 되면 말도 마음도 거짓되고 말도 거짓되고 행동도 거짓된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신실한 이 의미 속에는 주의 일에 충성된 자라는 의미입니다. 두기고는 누구보다도 충성 봉사를 잘했던 인물입니다. 여호수아도 누구보다 충성 순종 잘했던 사람이 모세의 발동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신실하게 하옵소서, 진실하게 하옵소서, 충성스럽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내 삶이 진실하고 신실하고 충성스럽게 일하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일꾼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동역자들은 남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뭐 하는 사람? 남을 위로하는 사람. 자, 팔 절 말씀을 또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팔 절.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따라합니다.
아멘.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두기고를 골로새 교회에 보낸 이유는 먼저는 바울의 사정을 골로새 교회에 알려주기 위해서, 교인들이 교역자의 사정을 알고 함께 기도하고 협력해야 되기 때문에 바울이 지금 현재 골로새서를 멀리 떠나가지고 로마 옥에 있습니다. 이 골로새서는 로마 감옥에서 써서 보낸 성경인데 이 두기고를 보낸 이유가 뭐냐 하면 바울의 사정을 골로새 교회에 전달하려고 알게 하기 위해서, 바울이 지금 현재 로마에 와서 감옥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정이 있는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받들면서 교회 모든 일꾼들이 담임 목사가 목회할 때에 목사의 사정을 알고 목사님이 지금 현재 금년도에 목, 목회의 계획이 뭔지, 뭘 지금 지향하고 있는지 그걸 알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역하는 그런 일꾼이 되어야 신실하고 좋은 일꾼이 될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골로새 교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두기고를 보낸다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유스도가 나오는데 십일 절 하반절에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지금 이 유스도 두기고가 바울에게 와서 바울의 큰 위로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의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데 골로새 교인들을 또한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신앙생활 하면서 성도들이 주의 종들도 좀 위로하시고 성도 간에도 좀 위로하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들이, 교역자들이 성도들을 위로하고 서로 위로를 잘하는 교회가 되어야 건강하고 성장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교회 일꾼은 남에게 부담을 주고 근심거리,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고 기쁨을 주는 삶을 살아야 그것이 좋은 신앙이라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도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인격이 성화되지 못하면 남의 마음을 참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고 그리고는 걱정을 끼쳐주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가는 곳마다 남을 위로하고 상처를 싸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세내 모든 성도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 남을 위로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상처를 싸매줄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성장한 사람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남에게 상처를 주고 남을 괴롭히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산다면 우리가 참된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많이 닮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의 멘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닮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처럼 살지 못할 때에 주님을 찾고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힘을 달라고, 주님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우리가 멘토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면 남에게 상처 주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서 상을 많이 받지, 상처를 많이 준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서 상 받을 수가 없어요. 책망 듣지요. 미국의 유명한 가수인 앤디 그래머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화를 에스엔에스에 올라가지고 많은 사람의 공감을 샀습니다. 앤디 그래머가 어느 날 레스토랑에서 혼자 식사를 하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육십이 훨씬 넘은 거의 칠십 세 가까운 할머니들이 여섯 일곱 명 모여가지고 재밌게 얘기를 나누면서 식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에 앤디 그래머가 혼자서 밥을 먹으면서 할머니들이 얘기를 주고받고 웃으면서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볼 때에 너무 마음이 흐뭇해가지고 나오면서 그 식사비를 계산을 합니다. 계산해놓고 그냥 가는데 이 앤디 그래머는 그 할머니들에게 가까이 가서 안녕하십니까? 나는 앤디 그래머입니다. 우리 어머님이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 여러분이 지금 같이 앉아가지고 얘기를 나누고 맛있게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기쁘게 즐거워하시니까 내 마음이 참 위로가 되고 평안합니다. 그러면서 맛있게 드시고 잘 노시다 가세요. 인사하고 돌아서는데 가운데 앉았던 할머니가 일어나더니만은 팔을 벌리고 그래머씨 이리 와요. 얼마 전에 나는 내 아들을 잃었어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안고서는 같이 엉엉 웁니다. 그래면은 얼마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 할머니는 지금 현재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아들을 생각하면서 같이 울고 위로가 되었죠. 그 내용을 갖다가 페이스북에 올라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위로를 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나름대로 뭔가 힘든 일이 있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기를 원하고, 또 우리 성도들이 성도 간에 좀 위로해야 되고 직장에 가서도 동료들을 좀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의 삶을 산다면 그 삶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바울의 동역자들이 지금 현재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옥에, 복음 전하다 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와서 위로를 주었고, 지금 골로새 교회 가가지고 바울을 염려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돕기 위해서 그들이 지금 현재의 골로새 교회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안디옥 교회에 위로 잘하고 권면 잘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나바 아닙니까? 본명이 요셉인데 하도 위로를 잘하고 권면을 잘하니 별명이 바나바. 바나바 위로자, 권면자. 그 바나바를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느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 착하지 아니하면 위로를 못합니다. 여러분, 은혜 받고 우리는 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은혜 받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면 남을 위로할 줄 알고 격려할 줄 알고 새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지, 남에게 상처를 주고 근심거리 되고 짐을 주는 그런 사람의 삶을 살아서 안 된다는 겁니다. 위로자는 성격이 착해야 되고 믿음이 좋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교역자들이나 당회원들이나 중직들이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배 시간에 빠지는 사람이 있으면, 결석자가 있으면 좀 찾아가서 좀 힘든 일이 있었느냐, 바쁜 일이 있었느냐, 교회 좀 잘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들을 이끌어주고, 그리고 외로운 사람을 위로하고 시험이 든 사람이 있으면 일으켜줄 수 있는 그 역할을 누가 해야 되느냐? 교역자들이, 당회원들이, 중직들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정말 바울의 동역자와 같이 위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내 가족뿐만 아니라 내 교우들, 직장의 동료들, 이웃들을 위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 상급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동역자들은 사랑을 받는 형제였다고 말씀합니다. 칠 절 중반절에, 자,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아멘.
그는 사랑받는 형제라. 두기고는 바울의 사랑도 받고 골로새 교인들의 사랑도 받고 이웃교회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도 사랑을 받을 줄 아는 그런 인물이었다. 자, 구 절 말씀에 보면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오느니, 오네시모도 사랑을 받는 형제, 신실한 사람, 거짓이 없는 사람, 남에게 인정받고 사랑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사랑을 할 줄도 알아야 되지만은 받을 줄도 알아야 돼요. 사랑할 줄 알고 받을 줄 알면은 행복하지요. 사랑할 줄 아는데 받을 줄 모르면 어떻게 보면 짝사랑을 하는 거죠. 여러분, 청춘 남녀가 선을 보고 나서 정말 마음에 들고 사랑이, 이, 이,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결혼까지 올인하게 되고, 그 다음에 결혼했어도 행복한 가정을 생활합니다. 근데 사랑, 마음에도 안 들고 사랑하지 아니하면 결혼까지 못 갑니다. 결혼해도 그 가정은 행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볼 때에 배필이면 마음에 들고 또 둘이 막 열, 막 열나듯이 막 사랑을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결혼하는 거잖아요. 뭐 그렇게 했더라도 결혼해가지고 사랑이 식어져가지고 뭐 돌아서는 사람, 멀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중요한 것이 뭐냐? 가정에도 사랑, 교회에도 사랑, 직장에도 사랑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랑할 줄 알고 사랑받을 줄 알아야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두기고 오네시모의 좋은 점이 뭐냐? 신앙이 좋았고 마음이 착하고 주의 종들에게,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먼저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 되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억수로 사랑하십니다. 독생자 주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때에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보다도, 백세에 얻은 아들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고 나의 벗, 나의 친구 아브라함아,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의 이름 뜻이 사랑스러운 이잖아요. 이름만 다윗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우리 서현교회에 아브라함 같은 다윗 같은 일꾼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받고 주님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신약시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냐? 제자 중에는 사도 요한이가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고, 나사로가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나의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친구. 예수님이 나사로를 친구라고 할 만큼 나사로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받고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받으면 행복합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 주시고 하나님이 내 가는 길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것 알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받으면 누구보다도 행복한 신앙생활, 행복한 가정생활, 행복한 직장생활 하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지도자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사도 요한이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가이오와 데메드리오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의 같은 중직이었지만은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는 사도 요한의 사랑을 받았지만은 그렇게 사랑이 많은 사도 요한에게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사랑을 못 받습니다. 주의 종들을 함부로 평론하고 교회에 봉사하는 사람들을 못하게 내쫓고 아주 교회에서 암, 암적인 역할을 하니까 바울 사도, 그렇게 사랑이 많은 사도 요한이가 내가 가면 그냥 두지 않겠다, 이 말은 치리하겠다는 의미 속에 그 말을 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주의 종들을 사랑하고 주의 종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교, 교역자들을 사랑하고 교회의 당회원들이나 중직들을 사랑하면 교회 가서 만나면 반갑고 교회 생활이 즐겁지요. 그런데 교역자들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은혜도 못 받게 되고 교회 생활이 즐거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에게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두기고나 이 오네시모 같은 사람들은 바울을 사랑하고 바울의 사랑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디모데 성경에서도 알렉산더와 알렉산더와 클레멘트, 바울이 일할 때 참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클레멘트, 알렉산더. 구리장생 알렉산더는 사업하면서 돈은 꽤 많았지만은 바울이 주의 일할 때 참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이 알렉산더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그렇게 하다 가면 주님 앞에 가서 칭찬 들을 수는 없을 겁니다. 주의 종들의 사랑을 사랑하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성도 되는 것이 굉장히 이것도 중요한 신앙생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동지와 교인들에게 사랑을 받아야 돼요. 다윗과 요나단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 성한 사랑을 주고받았던, 생명까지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을 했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 다윗을 보면 백성들을 사랑하고 백성들의 사랑을 받았지만은 다윗에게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던 시므이는 힘들어서 피난 갈 때에 참 물이라도 한 잔 대접하고 말이라도 한번 따뜻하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힘들어 피난 가고 있는 다윗에게 나와가지고 먼지를 날리고 돌을 던지면서 비로한 자여 가거라 막 욕을 하고 했을 때에 요압 장군이 내가 저가 죽여버릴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그냥 둬라. 그래서 이제 다시 승리하고 왕국으로 돌아갈 때 나와서 막 손이야 발이야 빌면서 살려달라고 하니까 살려주잖아요. 용서해 주잖아요. 그러나 다윗이 그의 가슴에 대못을 박은 시므이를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용서는 해서 살려줬지만은 세상 떠날 때에 아들 솔로몬 불러놓고 너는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신앙의 대장부 되라. 그러면 형통하다. 이 얘기를 하면서 계명을 지킬 것을 당부했고, 또 하나가 뭐냐? 시므이를 죄 없는 자로 간주하지 마라. 너는 지혜의 사람이니까 네가 알아서 처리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시므이를 불러놓고 너는 예루살렘 안에만 있어야지, 예루살렘 벗어나면 죽어. 예, 지키겠습니다. 어느 날 밑에 있던 사람이 두 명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도망을 가겠어요. 도망을 갔는데 나귀 타고 잡으러 갔다가 예루살렘 벗어난 거죠. 그 보고가 솔로몬에게 들려졌을 때에 시므이는 목이 달아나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왕을 저주하고 왕을 욕하다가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중요한 것이 뭐냐? 정말 사랑할 줄 알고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위로 하나님을 사랑, 아래로 사람 사랑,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교우를 사랑하고 직장의 동료를 사랑하고 내 민족뿐만 아니라 요새는 글로벌 시대에 세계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아프리카 사람이 어디에서 오든지 간에 우리가 그들에게 좀 사랑을 베푸는 것, 이게 중요하잖아요. 좀 우리가 희생할 줄 알고 좀 양보할 줄 알고 좀 도와줄 줄 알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크리스찬이지, 외국에서 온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은 막 등을 쳐먹고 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 돈도 제대로 안 준다면 사실 그게 크리스찬이냐 말이에요. 한국에 와가지고 회사에서 일하다가 손가락이 날아가 버리는데 보상도 안 해주고 자기 나라로 갔는데 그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오면 때려 죽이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외국 사람들이나 누구에게든지 따뜻하게 해줄 줄 알고 위로하고 만약에 사랑을 실천하면 사랑을 받게 되는 거죠. 못되게 하면 어디 가든지 사랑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의 동역자들을 소개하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신실한 동역자, 신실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되고 인격적으로 진실해야 되고 주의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일꾼 되어야 될 것을 말씀했고, 남을 위로하는 사람, 바나바같이 권면하고 위로 잘하는, 세상에 위로받기를 바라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 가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해라. 여러분, 우리 성도 간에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부부 간에도 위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위로해야 되고 부모들도 위로하고 형제 간에도 위로하고 교우들 간에 위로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우리 하나님께 사랑받고 지도자들에게 사랑받고 교우들에게 사랑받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